그분이 오늘도 우리의 방패로 이곳에 임해 계십니다. 우리가 똑똑해서요? 아니지 않습니까? 그분의 절대적인 은총 때문입니다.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아브라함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. 너의 상급, 상급도 아니고 그냥 큰 상급도 아니고 지극히 큰 상급이다. 여기에 우리말 상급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카사르라고 하는 말은 상이라는 뜻도 되지만 대가라는 뜻도 됩니다. 내가 너의 대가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가로 무엇을 받기를 원하십니까? 우리가